자, 시너지 376번 한번 해봅니다. 근데 376번에 1번은 지금 풀어놨다고 하니까 연속이 되기 위한 조건을 이용해서 b를 구한다 해서 b가 얼마야? 얼마인지 알아? 그냥 바로 쓸게.
2요.
B가 2네, 그지? 어떻게 한 거지? 여기 1 넣고 여기 1 넣고 여기 1 넣으면 되지? 맞지? 이래서 연속이면 되는 거니까. 된 거지. 다음에 이제 2단계 하러 갑니다. 2단계. 자, 2단계는 fx 플러스 2는 fx. 이거 해석하면 뭐가 되는 거지?
주기?
그치? 2를 주기로 하는 주기함수죠. 주기함수. 맞아? 사실 이거 약간의 약점이 좀 있긴 한데, 단점, 약점? 맹점이 좀 있긴 한데, 2를 주기로 하는 게 아니라 사실 2마다 반복된다는 게 사실 정확한 말이거든? 되겠지? 2마다 반복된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주기가 2가 아닐 수도 있다는 거야. 아니 뭐 이건 중요한 거 아니니까 그냥 넘어갈게. 어쨌든 2를 주기로 하는 주기함수라고 해도 돼. 무방해. 되겠지? 그래서 2를 주기로 하는 주기함수라고 생각하자. 여기까지 됐지? 된 거지? 근데 우리가 지금 저기서 a의 값을 구한다라고 돼 있잖아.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한 게 누가 있냐면 f1 값을 아마 구해놨을 거거든? 맞지? 구해놓은 게 f1 맞아? 응, f1 구해놨네. f1이 그래서 얼마인 거야? f1 말이야. f1 여기 넣으면 되는 거잖아. 1.
2.
맞지? 그 다음에 여기도 1 넣으면 되는 거거든? 2잖아, 2. 되고 있는 거지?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구할 수 있는 게 또 뭐가 있어? 여기 0이 들어가 있네? 그럼 f0 구할 수 있지. F0 위에 거 그냥 따라가면 되는 거 아니야? 1이잖아, 1. 이해되지? F2도 구할 수 있네? F2 구해볼까? 저기다 2 넣어봐. 얼마야? 날라갔지? A지, A. 그냥 플러스 B잖아. 근데 B는 이미 알잖아. B 2였잖아. 플러스 2네, 플러스 2. 여기까지 돼? 그런데 이거 두 개를 연결시켜 줄 거야. 뭘 이용해서? 얘를 이용해서. 왜? F0과 F2는 똑같거든. 왜? 2를 주기로 하기 때문에.
2.
맞아? X에다 0 넣어볼까? 저 위에 식에다가. 그럼 F에 0, F에 0 플러스 2는 F0이란 말이요. 맞지? F0과 F2가 같다는 사실을 알 수 있지. 그치? 그래서 여기서 A도 얼마인지 나와. A는 얼마? 마이너스 1. 이렇게. A와 B를 둘 다 구했어. 3번 해봐.
할 수 있어요.
응. 3번 혹시 봐야 되는 사람 얘기해줘. 된 거야?